오늘은 D-Day 15. 태극기, 큰 태극기, 짠! 호스피탈리티라는 에이전시에서 티켓을 구매했고요. 여기서 구매한 티켓은 꼭 지류 티켓이 있어야 된다고 해요. 여기 옆에 있는 이 어플에 티켓 번호를 등록을 해서 그 티켓으로 입장을 하는 건데, 이 호스피탈리티에서 예약을 한 사람들은 여기서 보내주시는 이 지류 티켓 패키지를 통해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지류 티켓을 가지고 가면 뭐 팔찌나 목걸이로 바꿔서 그거를 꼭 계속 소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해요. 참고로 오늘은 D-Day 10입니다. 오늘은 D-Day 8. 뜯었는데 어떻게 바로 영국 전용 유심 타 국가 사용 불가? 샴푸? 샴푸? 샴푸를 왜 주지? D-Day 6. 그냥 오늘부터 짐을 싸기로 했는데 내일부터 할게요. D-Day 5입니다. 5. 지금 새벽 3시 28분이에요. 참고로 저는 아침 6시에 기상해야 돼요. D-Day 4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 짐만 보면 월드컵 시즌 내내 가는 사람. 간신히 턱걸이. 필리핀 항공이 인당 투피스 23kg씩 2개까지가 가능한 게 맞았고요. 근데 이게 비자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야카드 꼭 제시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거 말고는 따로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짐은 바로 마닐라에서 내리지 않고 doha까지, 한국에서 doha까지 바로 연결이 되고 중간에 마닐라에서 환승센터에 가서 짐이 어떤지 확인만 한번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출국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비행기 오랜만이야. 저는 조추첨이 나고 바로 비행기랑 티켓을 예매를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피파에 신청을 넣고 당첨이 돼야지만 이제 내가 표를 사서 구할 수 있는 거였기 때문에 뭐 나중에 resale을 할 때 사도 됐었지만 뭔가 그때 확정을 짓고 싶어서 저는 호스피탈리티라는 에이전시에서 티켓을 구매를 했고, 거기서 구매한 티켓은 무조건 확정 티켓이어서 나중에 집으로 택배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구성품 패키지 같은 거를. 경기 중간에 라운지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했을 때 돈을 비싸게 주더라도 나는 이 카타르 월드컵 가는 것을 확정 짓고 싶기 때문에 그냥 호스피탈리티로 예매를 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resale이 생각보다 많이 풀리기도 하고 보고 싶었던 나라들 중 하나가 프랑스였는데 프랑스 경기를 운 좋게 잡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안녕.